네, 환경과 운동, 수중환경의 특성과 영향 2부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인체 정수압의 작용, 네, 3편입니다. 1편에서 정수압을 공부했고 수중 내에 존재하는 정수압에 대해서 공부했고, 2편에서는 인체 내에 존재하는 압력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혈압과 삼투압이었죠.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공부했고, 3편에서는 뭐냐면 인체의 압력과 정수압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그러므로 우리는 수중환경에 입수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수중환경의 정수압과 상호작용을 공부해야 되니까 입수를 시킬 거다라는 얘기고, 그걸 끝내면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갈 거다. 어떤 것에 대한 완성도냐면 체액의 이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인체의 압력과 정수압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체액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 체액에 포커스를 맞춰서 조금 완성이 될 거다라는 얘기를 제가 지금 하는 거예요. 일단은 심장이 있어요. 그쵸? 이심방 이심실이니까 동맥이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 모세 혈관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맥이 있겠죠. 이렇게 정맥이 이렇게. 동맥의 특징은 뭐냐면 좌심실로부터의 압력이 전달되기 때문에 압력이 높은 거예요. 혈관 내에 존재하는 압력이 높은 거예요. 어떤 거보다 높으냐면 삼투압보다 높아요. 여기에 삼투압이 존재하겠죠. 이렇게 들어가려는 삼투압이 존재하겠죠. 여기 용질의 농도가 높으니까. 그런데 이 안에 압력이 높다 보니까, 혈압이 높다 보니까 오히려 혈장에 있는 물이, 체액이 물 구멍을 통해서 세포 간질액 쪽으로 빠져나갈 거다라는 얘긴데, 이게 정맥에 가서는 삼투압이 더 강하겠죠. 예? 왜냐하면 혈관 내의 압력이 여기까지 도달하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이게 반복되면서 어떤 밸런스가 맞는 거죠. 나간 양과 들어온 양의 밸런스가 어떻게 보면 맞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입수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입수하기로 했으니까 입수를 해요. 물속에 이렇게 입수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입수하게 되면 여기 뭐가 존재하냐면, 예, 정수압이라는 게 존재해요. 압력. 그러니까 체액이 빠져나오려고 하는 걸 좀 못 빠져나오게 할 거고, 들어가는 건 더 들어가게 밀어낼 거 아니에요. 밀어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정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유입되는 혈액의 양은 증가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조건이 됐어요. 조건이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에 더 많은 액성분이 있겠죠. 그러면 이게 그대로 심장까지 가게만 된다면 1회 박출량이 증가할 거고, 1회 박출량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심박출량이 증가할 수 있는 조건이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정맥 환류량의 증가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었어요. 정맥 환류량이 더 증가한다. 그런 조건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런 조건이 됐다라고 얘기하느냐? 늘어나는 게 아니라, 아니 들어갔는데 여기에 그냥 정체돼 있어요. 정체돼 있으면 들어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여기 정체돼 있으면. 그러니까 많이 들어가고 많이 올려줘야죠. 압력을 통해서 많이 심장 쪽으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것까지 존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존재하더라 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존재하냐면 이런 거네. 물속에 입수를 했어요. 지금 수심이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수심이 돼요. 그러면 인체에서도 정수압의 압력을 느끼는, 그러니까 압력이 작용하는 부위가 다 다를 거예요. 부위가 다르다는 게 뭐냐면 압력의 크기가 다 다를 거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가장 크겠죠. 가장 수심이 깊으니까. 그 다음 어디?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어디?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어디? 그 다음 여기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누르는 힘이 제일 크니까 올라갈 거고 올라갈 거고 올라갈 거예요. 압력 경사에 의해서 체액은 흘러간다면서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로 올려줄 거고, 여기서 일로 올려줄 거고, 여기서 일로 올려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압력이 큰 데에서 작은 쪽으로 혈액순환을 도와줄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정맥 환류량은 증가했고, 그러니까 정맥에 유입된 양이 증가했고, 그게 또 환류에서 심장까지 유입되는 양까지 증가한 거니까 1회 박출량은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심박수라는 건 어떻게 될까? 심박수는 감소하는 경향으로 좀 나타날 수 있겠네 라는 것까지 이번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